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자, 저 지난번에 이거 배우셨죠? 이거 다 했죠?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앞을 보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을 보는 거는요, 이게 위험하기도 한데, 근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랑 똑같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팔로 이렇게 해갖고 탁 이쪽 보면 되는 겁니다. 어제는 이쪽에서 이렇게 꺾었겠지만 오늘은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반만 꺾으면 됩니다. 아, 맞다. 이거는 한 바퀴를 도는 거 맞죠?
네, 한 바퀴 도는 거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지금 한 바퀴를 돌려면은요, 여러분이 좀 많이 좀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여러분, 이거 다 했죠? 그러면요, 이거 연습하세요. 이거 한 바퀴 도는 거부터 연습하세요. 그러면 저로 이게 됩니다. 이렇게 해도 돼요. 방금 저거 하는 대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어쨌든 연습을 잘 하십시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